안녕하세요. 컴공선배 스카이.
제리입니다.
네, 오늘은 되게 재밌는 주제에 대해서 다뤄볼 텐데요.
네.
개발자가 어떻게 하면 높은 연봉으로 취직하고 그 다음에 그 이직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
많이들 궁금해 하시죠? 네.
네, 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제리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개발자 연봉을 높이는 법? 아, 이거는 근데 좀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사실 가장 핵심은 어, 여러분도 많이 들어봤을 텐데 개발자는 평생 공부해야 되는 직업이라고 하잖아요.
아,
공부 많이 하시면 됩니다.
음,
<laughs> 근데 그러기 쉽지 않죠. 어, 그쵸.
교과서대로.
제가 이제 경험했던 거나 주위 지인들이 어떻게 했더니 연봉이 조금씩 잘 오르더라, 뭐 이런 팁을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제리는 연봉이 좀 높으셨나 봐요.
아, <laughs> 뭐 그, 그렇게 높지는 않았고요. 어쩌다 보니까 제 나이에 받을 연봉보다 좀 더 받았던 케이스가 어, 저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, 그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나요?
저도 이제 약간 신입인데 경력 뭐 이런 느낌으로 들어갔거든요. 근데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어, 다양한 경험들을 했기 때문이었어요. 그 다양한 경험이라 함은 프로젝트 출시나 아니면은 그 스타트업을 누군가와 같이 해보거나 아니면은 뭐 대회에서 상을 받거나 이런 건데, 이거는 너무 기본적인 거고, 가장 핵심은 다양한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능력이 내가 있는 사람이다. 어, 이런 거를 좀 어필할 수 있도록 제 스펙을 쌓아왔어요.
음,
앱 분야를 준비한다고 할 때 안드로이드뿐만 아니라 iOS 그리고 하이브리드 쪽 어, 이런 쪽까지 공부했는데, 제가 앱 개발자로 간다고 해서 앱만 그렇게 계속 다양한 분야를 한 게 아니고 웹도 공부를 했어요. 웹을 할 수 있고 앱을 할 수 있다고 해서 클라이언트 개발자를 이제 할 수 있는 느낌이 되는데, 또 거기서 멈춘 게 아니고 클라이언트는 서버와 소통을 해야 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서버는 또 어떻게 돼야 되는가를 공부를 했어요. 그래서 맨 처음에는 안드로이드 개발자를 하려 했는데 iOS도 하게 되고 하이브리드도 하게 되고 웹도 하게 됐는데, 거기에 서버까지 할 줄 알게 됐더니 다양한 분야를 넣을 수 있게 됐고, 서버 분야를 지원을 해도 안드로이드랑 iOS 그리고 웹 쪽을 알고 있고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있어서, 아, 이 사람은 데려와도 서버로 있는데 안드로이드나 웹 개발자랑 협업을 잘하겠구나, 어, 이런 인정을 받아서 어, 서버 개발자로 받을 연봉에서 조금 더 알파로 받은 게 아닌가, 그런 느낌을 좀 받았어요.
저는 조금 예, 다른 각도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저도 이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창업을 하고 이제 많은 직원들 월급을 줘봤어요.
네.
줘봤는데 그때 느낀 게 주는 이유가 있습니다. 그 대기업들도 연봉을 많이 주는 곳은 많이 주는 이유가 있다고 하잖아요.
음, 그쵸.
그만큼 달린다는 얘기인데, 어, 사실은 그 사람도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어떤 업무를 쳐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미 회사에서는 그 업무가 얼마짜리 업무인지가 다 책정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이 어, 이 사람은 이 업무도 할 수 있고 이 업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라고 하면은 더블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은 다시 말하면은 회사에서 맡길 수 있는 일 중에서 내가 얼마나 할 수 있는가가 조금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. 예를 들면은 이게 그러면 넓고 얇게 많이 알면 되나요? 그것도 아니에요. 그것도 아니고, 예를 들면 내가 어, 개발자도 할 수 있는데 개발 팀장적 역량도 있어. 그래서 너가 날 뽑으면은 개발자도 할 수 있고 개발 팀장 일도 나 당장 조금씩이라도 할 수 있는데 그 조금이 어느 정도야? 이십 퍼센트야. 그럼 이십 퍼센트만큼 연봉에 더 얹어줄게. 뭐 이런 식으로 회사는 다 계산이 된단 말이에요.
음,
이런 식으로 제가 봤을 때는 제리 같은 경우에는 어, 오각형이 되게 넓은 것 같아요. 그 개발 스택에 대해서. 그래서 그 오각형이 넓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아, 이 친구는 어, 다 좀 심화적으로 잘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조커처럼 쓸 수 있겠다. 음, 서버 개발도 맡겨보고 정 안 되면 안드로이드 개발도 맡겨보고, 마침 안드로이드 개발자랑 서버 개발자가 나간 팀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 제리를 투입을 하면은 어 적어도 일 점 오 인분을 하겠는데 그러면은 계산해보니까 백오십 퍼센트 줘도 되겠다.
음,
그렇게 연봉 책정을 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 제리 생각은 어때요?
음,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정확하게 저도 이제 알 수는 없지만 약간 스카이가 얘기하신 게 어, 논리적으로는 어, 다 그렇게 책정을 할 것 같긴 한데 모든 사람을 그렇게 이제 정확하게 파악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, 느낌상 다양한 분야를 했던 사람을 뽑으려 하는 이유는 한 분야를 아주 잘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다른 분야까지 좀 잘하면 이 사람이 여기에만 국한된 게 아니고 할 수 있는 역량이 이제 넓다는 거니까 그런 걸 보고 방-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좀 십 퍼센트를 더 준다든지 이십 퍼센트를 더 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. 뭐 그게 그래서 맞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이거 같- 이런 방법으로 연봉을 올리는 거는 어, 되게 사바사예요. 그러니까 그 회사 by 회사.
음,
왜냐면은 뭐 예를 들면 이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리는 개발 신입 정도의 혹은 아니면은 뭐 삼, 사 년 차 정도의 그 업무를 해줄 사람이 필요해. 어, 근데 십 년 차가 왔어.
음,
그러면은 안 맞는데 얘가 일 년 차인데 삼, 사 년 차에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게 포트폴리오든 뭐든 증명이 됐어.
그럼 연봉이 오르는 거죠. 처음 회사 입장에서 제일 가성비가 좋은 연차가 몇 년 차라고 생각해요?
제가 알기론 일에서 이 년 차.
맞습니다. 딱 일을 할 수 있고 다 갈릴 수 있는 그 시기가 저는 한 삼 년 차 대리 과장 정도의 연차가 엄청나게 많은 생산성을 보여줘요.
딱 대리 때가 어, 대학교를 졸업하고 삼, 사 년 차 정도 쌓이면 보통 나이가 남자는 한 서른 초반, 여자는 이제 스물 후반 뭐 그 정도 되는데, 그때 이직은 가장 쉬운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리고 많이 찾고 그때가 어, 진짜 꽃이 핀다 하잖아요.
음.
리즈 시절이, 직장인의 리즈 시절이 딱 삼십 대라서 어, 그때가 확실히 옮기기가 쉬운 것 같아요.
그래서 이거를 기반으로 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내가 여기에서 가성비의 생산성을 뽑아내고 있을 때쯤 이직을 고려를 하시면 그때 그 회사는 어마어마하게 연봉 협상이 가능해요.
음, 맞아요.
왜냐면은 말 그대로 가성비의 연차거든. 그렇게, 그런데 또 전 회사보다 절대 적게 줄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이직을 해서 그 회사에서 몸값을 많이 올려서 갖고, 또 이직하면은 최소한 이걸 맞춰주거든요.
음, 그쵸.
예전 연봉은. 그래서 그런 거를 많이 제가 전해 들었어요. 내가 그렇게 막 경험이 많진 않아서 주변 얘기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, 주변에 이제 연봉이 되게 높으신 분들의 프로세스를 보면은 거의 대부분 이직을 통해서 연봉을 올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이직을 하면 할수록 연봉이 오르긴 해요. 거의 보통 제가 알기로 십 퍼센트씩은 계속 오르거든요. 근데 그게 또 너무 잦아서도 안 되겠죠.
음.
그 십 퍼센트를 올릴 수 있는 이유는 그곳에서 삼, 사 년 이상 동안 계속 성과도 내고 실력을 쌓아왔기 때문에 이직할 때 이제 올라가는 거지, 막 무조건 점프 점프 뭐 이렇게 점프해서 십 퍼센트씩 무조건 오르는 게 아니라서 어, 그 부분은 어, 또 회바회도 있으니까 잘 참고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래서 뭔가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었을 때 내가 이 회사에서 어, 많은 성장을 이루었고 성장 속도가 조금 낮아질 때쯤이 가성비 이직 시기가 아닐까 네. 생각이 드네요.
그게 저도 이제 제 선임분들이나 지인분들한테 듣기로는 뭐 개발자 특성으로 말씀해주신 거일 수도 있는데, 어, 한 회사에 max 삼 년만 있어라 뭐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
음.
물론 이제 술 마시면서 가볍게 얘주, 얘기해 주신 거긴 한데, 삼 년 정도 있으면, 어, 개발자로서 그 내부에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시스템, 어, 이런 거를 다 웬만하면 파악하기 때문에 그 내부 회사에서 다른 분야로 이렇게 팀을 옮기거나 그런 게 아니면은, 어, 연봉 협상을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협상이 잘 되거나 그렇다기보다는 차라리 내가 잘하는 분야를 원하는 회사로 이직하는 게 훨씬 더 연봉이, 어, 높게 쳐준다.
음.
어, 이런 얘기를 좀 들은 기억이 갑자기 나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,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개발자의 몸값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, 이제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. 회사에서는 몸값을 과연 어떤 기준으로 책정하는가? 그래서 이 기준을 가지고 우리는 어떻게 좀 처음부터 많이 그 연봉을 많이 벌, 받을 수 있을까?
음.
연봉 협상의 비결 같은 게 있을 것 같고, 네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개발자가 연봉을 지속적으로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, 아무래도 좀 이직을 통해서 많이 높이고 있는 추세다라고 말씀을 나눴습니다.
네. 네.
카이, 저 질문 있어요.
네, 어떤 질문인가요? <laughs>
가장 연봉 높은 개발 직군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?
가장 연봉이 높은 개발 직군이요.
네.
개발 직군. 어, 요거는 제가 한번 봤던 게 있는데, 어, 링크드인의 뉴스 피드로 올라오는 게 있는데요. 어, 작년 기준 가장 연봉이 높은 개발자 직군은 일 위가 웹 개발자였어요.
웹 개발자.
웹 클라이언트 개발자. 어, 그래서 React나 Vue, Angular 이런 거를 하실 줄 아는 시니어분들 기준으로 그 직군이 가장 높았다는 얘기고, 두 번째가 백엔드 개발자였습니다.
이 두 직군이 이건 뭐 조금 뇌피셜이긴 한데 그 연봉이 높은 이유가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 웹 클라이언트 개발자가 연봉이 높은 이유는 이제 수요와 공급의 문제였거든요.
음,
그 굉장히 웹을 기반으로 한 그 프레임워크와 기술들이 발전하고 있을 때 이거를 따라오지 못하고 있으니까 웹 개발자가 이런 이걸 따라오는 개발자의 연봉이 계속해서 높아지는 거고, 서버 개발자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위험 부담, 너 책임질 게 되게 많은 거예요.
그쵸. <laughs>
그래서 너가 책임질 게 엄청 많으니까 연봉 많이 가져가야지, 뭔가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.
음. 어, 말씀하신 부분에 많은 부분이 맞는 것 같아요. 웹은 트렌드가 진짜 매일매일 바뀌는 수준으로 굉장히 뒤바뀌는데, 어, 서버 개발자 쪽은 그렇게 웹처럼 바뀌진 않고 오히려 서버가 위험 부담이 좀 커요. 뭐 유저가 어떻게 왔을 때 서버가 이제 터지면 안 되는 그 데이터 유실도 되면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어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위험 수당, <laughs> 책임 수당 <laughs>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<laughs> 위험 부담 맞죠? <laughs> 네, 그리고 전통적으로 그 수요와 공급이 안 맞는 시장이 또 이제 시- 특히 신입 쪽에서 있는 게 iOS.
음.
네, 정말 신입이 없어요.
아, 맞아요.
정말 신입이 없고.
iOS, 여러분 iOS 많이 하세요. <laughs> iOS 연봉 좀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<laughs> 네, 취업하기도 좀 수월한 편으로 알고 있고, 그래서 어, 뭐 그렇게 답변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.
사람도 없고. 음. 네. 네, 되셨나요, 답변?
네.
아, 네, 좋아요.
<laughs>
<laughs>
네, 여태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구독! 알림 설정까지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